가장 비용을 아끼시려면 이 주변에서 나는 자연의 것들, 그거를 뜯어서
음, 음,
응.
뜯어서 자시고 캐서 자시고 잡아서 자시고 그러면 얼마 안 돼요.
음, 음.
그러면 정말 혼, 환자 혼자 기준으로 하면 한 달에 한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이면 충분해요. 어.
아, 시청자 여러분, 나는
또 어저, 어저께처럼 집, 집들이 조금 가면은 이제 오늘도 비가 오니까 내일 모레 또 나오겠지만 또 깨끗 응? 어, 영, 영지버섯.
무슨 버섯? 영지버섯. 예, 산에서 땄대요.
말려, 말려놔, 안경 씌워놔.
예, 따가지고 말렸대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안경을 안 쓰고 와서 눈에
축하합니다.
아, 배는 게 없어?
축하합니다.
눈에 뵈는 게 없어?
음,
왜 저기는 어디고 오셨다면서 같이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오시지?
어? 아, 이장님 저거 뭐 풀 빼다 오셨다고?
손님.
어, 바로 내려가셨어.
아니, 손님 오셨다며. 아, 이장님.
이장님 오셨었어.
아, 이장님 오신대?
아니, 오시라고 그랬, 예, 안녕하세요.
내려가셨대.
음,
오시라고 그랬는데 풀 빼다 오셨다고.
음.
음,
아우.
어, 내려가셨어. 예,
예, 자연인보다 더 자연인 같이 실제 산속에서 살고 있는 저희 형님인데요.
안녕하세요.
오늘이 팔월 이십사일이래요. 이천이십삼 년. 어, 처서도 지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이 접어드는 그 날인 것 같습니다. 음, 오늘은 저희 그 형님 산에서 사시는데요. 우리 여동생, 어, 저희 아내랑 이렇게 여러 명이 와서 어, 지금 맛있는 거 먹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끊기지 않았어?
비도 오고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은데, 그 저희 그 애기 엄마의 오빠인 형님이 그 요리를 아주 잘해요. 음, 요리도 잘하고 기계도 잘 고치고, 하여튼 이 자연인들은 대체적으로 머리가 좋은 것 같아요. 보니까 그렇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기야, 여기
지금 뭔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요게 지금 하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팔보채, 팔보채.
팔보채. 아, 팔보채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어, 전부 다 저희 이웃 산 아래, 이거는 사, 우리 저희 동네에서 가장 높은 데고, 높은 데 사는 저희 형님 사는데 산 속에 살고 있어요.
이거 다 놔야 돼? 밀키트? 밀키트?
산 아래 살고 있는 우리
다 이렇게 해서 나와. 근데 이것만 다 들어보면 꾸미면 되겠다고.
가족, 어, 저는 가족이죠. 가족들 그리고 이웃들이 모여서 지금 비 오는 날 오후를 이렇게 즐기고 있는 그 시간입니다.
언니도 사람잖아.
팔보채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거 냄비가 큰 거 이거 마치 중국집에서 쓰는 것 같은데 원래 할 때 보면 얘가 불도 이렇게 막 나오던데.
막 이랑이
응?
뭐 촬영하는 거야?
어, 불이 안 나옵니까? 위에 불 원래 석유 같은 거 부어가지고 불 나오던데 중국집에서 보니까 내가 잘 못 봤나? 아, 아, 불 나오는 거죠? 예. 자, 지금 현재 식구들이 하나, 둘, 넷, 셋, 넷, 다, 여, 여섯, 일곱 명이 모여서 지금, 지금 팔보채랑 저 내 친구 젤리라고 있는데 저 친구가 또 떡볶이를 잘해요.
저거 먹는 동안 쫄게 놔두고, 그지? 그럼 되잖아.
지금 떡볶이 만들고 있는 거야?
여기다 먹었니? 술 먹은 거 아니야?
재료 뭐 뭐 넣었어?
아, 술? 난 떡볶이를 여기다 <laughs> 먹는 줄 알았어.
부산 어묵,
부산 어묵, 또 고추장, 또
고추장, 태양초 해찬들 고추장,
아, 해찬들 고추장, 또
음.
이게 다 쌀떡이야, 밀떡이에요?
유, 유튜브에 먹는 거는 쌀떡, 우리는 쌀떡 좋아해요.
그리고
음, 이게
음,
<clears throat> 조청?
조청 좀 들어갔고, 마늘
조청 조금 넣고
조청, 마늘,
들어갔고, 고춧가루, 고추장,
어, 어,
고춧가루,
그다음에 대파,
대파,
쌀떡.
또 저기 베이스로 청어 새끼 넣었어요.
음, 베, 베이스로 청어 새끼를 넣었답니다.
마른 청어 새끼. 우와.
청호?
근데 멸치가 없어. 청어.
어, 청어, 아, 청어.
그 이름이 뭐더라? 청어 새끼 이름이 따로 있어.
어, 음.
대가리 맛 좀 보세요.
음. 어.
아, 저는 대가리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저 저거 뭐지?
과메기?
아니요, 과메기 아니고요.
아니요. 정어리?
아니야.
뭔데?
한번 찾아보면 봐봐.
이걸 뭐라 그러잖아.
응.
어,
그게 어머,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이제 끓는다.
저기 차 위에 봐봐.
저희들은 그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저 나는 자연인이다 보다 더 자연인처럼 살고 계시는 산 위죠.
근데 저기 국포국수 있잖아. 오, 국포국수 유명한 국포국수 집에서는 그 청어 새끼로 다시 그걸 낸대.
산속 산 위에 살고 계시는 우리 A 애기 엄마의 오빠 되시는 분은 이렇게 보고 싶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찾아옵니다.
아. 그래서 내가 사봤는데 역시 맛있어. 그래서
와서 이렇게 이웃들과 나눠서 이것저것 먹고 있거든요.
그거 뭐라고 하는데?
오늘은 메뉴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인데 하나는 팔보채, 팔보채고요.
꼬치.
직접 만듭니다.
그래 보면
오늘 음식들이 보니까
마늘도 조금 넣고.
실제로 밭에서 이 만든 건 없는 것 같고 대부분이 이렇게 조리가 된 음식 같아요. 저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예.
이거 한 잔을 가져왔어? 막걸리 먼저 먹어.
나는 막걸리 안 먹어. 취한 거 먹어야지.
막걸리 막걸리 좋아서 좋아서 막걸리 마실까 뭐 마실까?
뭐 수영도 나온 게 있네.
막걸리 먹어야지.
저기
응. 지평 막걸리 먹어야지.
저거랑 그거랑 똑같은 거야.
야, 사는 게 참 그래요.
그다음에 이거 잔을 만들어봐.
아니 이거 장면.
여섯 잔.
참 욕심 부리면은 끝도 없는 것이 우리 사람의 욕망이지 않습니까?
여섯 잔을 만들고.
저희 시골에 사는 사람들은, 특히 산 위에 사는 사람들은, 저희들 같은 경우는 거의 모든 것을 다 포기를 했습니다. 포기하고 좀 불편하더라도 경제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불편하더라도 참고 지내고 여기에 익숙해져 있거든요.
너 먹지 말래.
저희들은 그 도회지 살 때는 잘 몰랐었어요.
여기 아무도 모르게 거기
그냥 돈 많이 벌고 좋은 집에 살면 그것이 전부인 줄 알았거든요.
잠깐만.
알고 보니까 껍데기더라고요. 껍데기. 아무 쓸데없는 껍데기더라고요. 어. 언젠가 저희들이 오십이 넘으면서, 넘어서면서 이렇게 느낀 것인데, 아, 이렇게 사는 것이 행복이고, 행복이구나 하는 것을 느끼는 순간에 대부분이 자연인처럼 살고 있습니다.
이거 그릇은 뭐를 사용합니까?
여기 내가
길이에
아니 뜨거운 건 이제 수전에다 해자.
안 되나? 우와.
이거 많이 있어.
아 여기 있다 이래요.
자, 그럼 잠시 후에 이 맛이 어떤지 제가
근데 오빠 이제 좀 덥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바깥에는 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요.
간을 안 봐가지고 모르겠어.
추석가 어저께 지났거든요.
아니 왜 그래 빨리.
음.
얼마?
가야지, 자.
오세요.
가야지.
자, 자,
자,
자.
자, 자 모두 드세요. 자
크게, 크게, 크게. 한다.
한가.
똑같이.
아, 안 했잖아, 안 했잖아, 안 했잖아.
예.
별짓도 안 했어.
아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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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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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했잖아.
아, 다시 한가.
똑같아!
오케이 오케이. 원샷.
아이고, 달달하죠? 괜찮으시죠?
네.
아.
향을 너무 그치? 그 화요의 향 그치?
너 화요랑 비슷한데.
비린내도 살짝 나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
증류수니까 그냥.
잘 지키고 있네.
이거 좋다.
이야, 팔보채입니다.
맛있다. 이거 오징어예요? 갑오징어예요? 갑오징어죠? 제 모양이 갑오징어야.
오늘 이렇게 맨날 자리를 마련해서 저희를 불러주시는
이거
아니, 맛있어요. 뭐, 먹어도 맛있어요.
사례 들렸습니다. <coughs> 음, 저희 애기 엄마의 오빠 되시는, 저한테 손이 처남 되시는 분에게 실제로 산속에서 살면서, 살면서 이거 생활비가 얼마나 들고 과연 행복지수가 얼마나 되는지 제가 직접 인터뷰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중고로 구매하세요. 거기서 이렇게 요리를 아유,
음.
시청자께서 굉장히 궁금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뭘요?
요거 이쪽으로 왔어. 이렇게 나는 자연인이다처럼 살면은 나는 자연인이다 더 자연인처럼 살고 계신데 이렇게 살면 한 달에 생활비가 얼마나 들어갑니까?
뭐 하기 나름인데 오십에서 삼백?
어. 오십에서 삼백 들어간대요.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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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스트 숫자에 따라 달라요.
예. 아, 그럼 오십에서 삼백 정도 들어가면은 최하 오십만 원 정도.
어. 어.
차량 유지합니까, 안 합니까?
차량 유지 포함해서.
아, 차량 유지 포함해서 차량이 만약에 없다라면은 한 삼십만 원, 이십만 원?
뭐가?
생활비, 차량이 없다고 가정하면은 산속에 사시면은.
아니,
예.
안 쓰고 가면은 한 달 내에 일 원도 안 들어갈 수가 있지.
예, 한, 안 쓰면은 한 달 내에 일, 일 원도 안 들어가는데 차량이 있기 때문에 한 달에 오십에서 삼백 정도 들어간다고.
쓰기, 쓰기 나름이고. 그러니까 가장, 가장 비용을 아끼시려면 이 주변에서 나는 자연의 것들, 그거를 뜯어서, 뜯어서 자시고, 캐서 자시고, 잡아서 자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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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얼마 안 들어가요. 그러면 정말 혼, 혼자, 혼자 기준으로 하면 한 달에 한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이면 충분해요. 어.
아, 시청자 여러분, 나는,
또 어저, 어저께처럼 집, 집들이 조금 가면은, 이제 오늘도 비가 오니까 내일 모레 또 나오겠지만, 뭐, 깨꼬리, 어이, 그만 나와. 치워버리고. 뭐, 각종 몸에 좋은 버섯들이 있으니까.
어, 어,
음. 그, 지금은 뭐 다 팔려가지고 보여드릴 게 없는데, 어제도 잠시 비 맞으면서 우비 쓰고 가서 버섯, 이거, 요거는, 응?
음, 어,
어, 영, 영지버섯.
무슨 버섯? 영지버섯. 예, 산에서 땄대요.
말려, 말려놔요. 남의
예, 따가지고 말렸대요.
고구마 순 남의 밭에 들어가가지고 따가지고 그냥 말려놔요.
아, 고구마 수, 순.
어, 남, 남의 밭에 허락도 없이 들어가서 따.
아, 허락도 없이 밭에서 땄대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건 뭐, 오이 쓰다가 남은 거, 버섯 쓰다가 남은 거, 녹이지 않고 바로 건조를 해야 돼요.
오이 쓰다 남은 거, 네, 버섯 쓰다 남은 거, 이렇게, 아, 물기 없이 바로 건조해야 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은 두고두고 쓸 수가 있고, 오늘같이 저렇게 파도쳐 해먹는데, 또는 누룽지탕 해먹는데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예. 아, 어, 아, 아, 예.
이상입니다. 수고.
예, 정리해드리면은, 그, 버섯 같은 경우는 바로 산에 지천에 깔렸기 때문에, 어, 산에서 따시면 되고, 바로 일 미터, 이 미터 전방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고구마 순이라든가 이런 것은 그냥 밭에서 따시면 된대요. 실은 이 마을은 거의 대부분이 친척들이거든요. 친척들이기 때문에, 어, 친척들이 오히려 딱 하면 좋아합니다. 예. 도해지에서 그러면, 도해지에서 그러면 큰일 나겠지요. 예, 이것이 시골의 인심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요 친구는 그 고추를, 고추 삼백 평을 기계 없이 그냥 삽으로 이렇게 고추를 키우신 분인데 대단한 분입니다. 고추 삼백 평을 이렇게 사백 평, 고추 사백 평을 기계 이양기라든가 기계 없이 오직 삽 하나로서 이렇게 키우신데 그때 고생 많이 하셨죠?
아니, 그냥 밥만 마셔, 밥만 마셔, 밥만.
사백 평. 아, 예. 그때 많이, 많이 힘들어가지고 지금 오직 먹는데 정신이 없습니다. 음.
밥 됐어?
어, 됐어요.
밥 먹어야지.
어?
예.
뭐야?
시청자 여러분 아까 들으셨죠? 어, 생활비가 나는 자연인처럼 사시게 되면은 한 달에 생활비가 어, 최하 오만 원에서 삼백까지 들어간답니다. 삼백까지 들어간 것은 그만큼 돈의 가치가 없기 때문에 쓰려고 마음먹으면 삼백이 아니라 삼천만 원도 부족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돈, 저희 형님께서는 아마 연금이 내가 알기로는 한 육, 한 팔십 정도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요. 있는데요. 그것으로 어, 충분히 저금도 하고 충분히 넉넉하게 예, 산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행복지수로 말한 것 같으면 A, B, C, D, E, A가 가장 높고 B, C, D, E, F, G, G까지 있다라면은
에이 투 플러스.
A, A 뭐라고?
에이 투 플러스.
A 투 플러스?
음, A 플러스 플러스.
A 플러스 플러스랍니다. 행복지수가 가장 높대요. 시청자 여러분 들으셨죠? 이것은 팩트입니다. 제가 조금 더 더하거나 덜하지도 않고 있는 그대로 현지인들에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저쪽에 부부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저희 산속에 들어온 지가 벌써 한 삼 년, 삼 년 정도 되는데, 어?
삼 년 차. 삼 년 차.
삼 년 차. 재규 씨, 행복지수 에이에스지까지.
아들하고 조금 얹어서 드세요.
에이 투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두 부부 짠 거 아니죠? 예, 에이 투 플러스랍니다.
너희가 더 높아, 나보다.
아, 더 높대요.
난 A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A 플러스?
<laughs> 나 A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아, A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랍니다. 아무래도 여성분들 산에 살게 되면 조금 불편한 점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아마, 아마 A, A 플러스에서 하나 까먹은 것 같아요.
이게 드시는 하나도 안 더워.
있어요. 오리지널로 줘요? 네?
술 무지하게 먹습니다. 예.
어차피 먹으면 한 잔 더 해야지 뭐.
모든 질병의 근원은 스트레스라 그러지 않습니까? 스트레스 쌓이게 되면은 각종
아니, 그 비행기가 없어가지고.
우리 한 잔 더 할 거예요.
아니, 소방서 와갖고
성인병도 따라올 뿐만 아니라 갑자기 사람이 어떻게 되기도 하거든요.
우리 한 잔 더 할 거야, 언니.
이게 사는
안
좀 놔줬더니 고맙다고 주더라고.
사람들은, 사시는 분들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건강한 것 같아요.
소방관들이 왔었나 보네.
자.
아, 친척들이.
없어지기 전에 빨리 와.
친척들 왔다고.
아, 그렇구나, 언니.
희정아, 여기 시골에 살면서 그거 행복지수 A, B, C, D, E, F, G까지 있어요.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그러니까 수치를 좀 이야기해 주지.
왔다 갔다 해요.
A, S, G까지.
응?
A, S, G까지. G까지.
B?
B.
B야? 응.
응, 굽혔는데?
응. 난 좀 인식해.
아, 아, 또 현실적인 대답이, 이,
원래 칵테일은 처음에 따른 저거를 처음에 따른 거보다 두 배. 그렇게 넣어야 그 다음 잔이 맛있는 거야.
음, 음.
그래, 좀 진하게 먹으란 얘기지? 그러면 안 돼.
저,
우리가 그 주량이 또 그렇게 안 돼서, 그지?
음. 음.
아까 거보다 더 넣은 거야.
저 여동생 이 부부는 그 실은 그 서울에서 태어났어.
아, 그럴 수 있다.
서울에 살다가 서울에서 학교를 다니고 서울에서 염증을 느끼고 그래서 시골에 와서 산 지 지금 한 칠, 팔 년 되는데요.
염색제 먹다 보면 짠 것도 덜 짜지, 염색제 대신에. 어, 음.
어, 행복지수가 B랍니다. B. 예, 아직은 B가 나온 이유는
술 좀 잘 챙겨드려요.
드시죠.
아직 서울 생활을 완전히 벗어버리지 못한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애기 엄마인 제 아내한테 이 시골에 살면서 행복지수를 한번 여쭤보도록
똑같은 아까 어, 이러면서, 어, 이러고 있어.
드시고 오리지널로 드시죠.
하겠습니다. 물어보도록 할게요.
네. 아니,
시골에 살면서 행복지수, 어,
저요? 저는요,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어.
A, 무한대.
아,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아니, 여주 번화가에 사시잖아요. 왜 거짓말해요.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예, 지금 저희 애기 엄마는 행복지수를 물어보니까 A에,
어.
번화가 보면 돼요, 거기는.
A에 무한대랍니다. 예, 무한대. A 무한대 같으면, A 무한대성 같으면 상당히, 어?
나도 그렇게 대답할 걸.
그래.
나도 그렇게 대답할 걸.
이는 좀 그렇다.
어.
지금 얼마나 행복한데.
한번 대, 대답한 걸 다시 이렇게 번복하기는 좀, 예, 그, 시청자들께서 굉장히 실망하니까 그냥 그대로 하겠습니다.
엄청 후회하는 중이에요. 언니가 꿈이라고 했다고.
아, 지금, 자, 그러면은, 제가 찍고 있는 사이에 저 친구가 내 거 다 먹는 것 같은데, 어, 아주 의리가 없는 친구입니다. 이야, 지금
말아 먹으니까
너 너무 많이
떡볶이도,
맛있네.
맛있는 걸 먹어서 안 먹을 것 같은데.
떡볶이도 지금 바글바글 끓고
아니야, 다,
말아 먹을까?
있습니다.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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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어.
팔려, 다 팔려, 이제.
음.
음.
다, 다, 다 먹은 거 같아. 다 팔려.
음.
그래?
음.
근데 시청자 여러분, 저에게는 행복지수가 얼마인지 이렇게 물어보시지 않으셨죠?
아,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
저는 솔직히 아직 이 그 시골 생활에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어, 잘 모르겠어요. 그냥 잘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이대로 계속 시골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 뱀만 없으면, 뱀이 상당히 무섭거든요. 뱀만 없으면은 계속 살고 싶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거 소스는 어떻게 하셨나요?
어.
이거 소스. 이거 소스는 어떻게 하셨나요?
자, 오늘은
소스요.
아유, 며느리도 안 가르쳐준다는데, 언니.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 어,
그거는 극인데.
나는 같이 드시죠.
처서 다음 날인, 어, 처서 다음 날인 그 산 속에서 나는 자연인이다 보다 더욱 자연인인 저희 형님 그 텐트 속에서 촬영을 해드렸습니다.
<laughs> 됐어. 아니 근데 간이 어쩜 이렇게 잘 맞추세요?
그거는 전분이 들어가고요.
이제 곧 가을이 옵니다.
굴소스도 들어갑니다.
시청자 여러분, 너무 외로움 타지 마시고, 가을이라고 했어요.
어차피 안 가르쳐줬는데, 이제는
너무 외롭지 마시고
어차피 안 할 거니까.
전분.
즐겁게 사시기 바랄게요. 나도 먹어야 그쵸. 발바치도 먹고 떡볶이도 먹고 소주도 한잔하고 할래요.
굴소스가, 굴소스가 많이 들어갔어요.